유월 십일 넥슨과 일렉트로닉 아츠를 대표하는 스포츠 게임 프랜차이즈 피파가 모바일 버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월에 진행한 쇼케이스에서 피파 모바일은 사실성과 접근성, 지속성으로 축구팬과 게임팬, 그리고 축구게임 팬을 모두 사로잡겠다는 당찬 포부를 밝혔는데, 과연 실제로 만나본 피파 모바일은 그 기대에 부응하는 작품이었을지 겜조티비에서는 피파 모바일 플레이를 간단하게 리뷰를 남겨봤습니다. 공격 모드는 동일하게 주어진 시간 동안 두 명의 유저끼리 공격을 하는 모드입니다. 모드는 네 가지로 나뉘는데 절호의 기회, 좋은 기회, 평범한 기회, 역습 기회 총 네 가지의 상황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공격 모드를 시작 시 오버롤로 기회가 달라집니다. 상대와 비교하여 오버롤이 높을수록 좋은 기회가 주어지고 낮을 경우 좋지 못한 상황들이 추가됩니다. 일 분 삼십 초 안에 여러 상황으로 공격만 하는 모드인 만큼 확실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선수의 평균 능력치의 차이로 기회의 차이가 큰 편이라 이러한 점은 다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일반 모드는 일반적인 축구 규칙을 적용한 실시간 매치입니다. 축구와 동일하게 게임 시간으로 구십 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플레이 시 관중 소리와 심판의 삐 음성밖에 없어 이러한 부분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다만 피파포에서도 제공되는 만큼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 플레이의 재미와 음성의 재미까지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해봅니다. 친선 모드는 지인 또는 클랜 원들과 경기를 뛸 수 있는 모드입니다. 한창 피파 온라인에 미쳐있던 이유도 지인들과 친선 모드로 내기를 하며 즐겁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러한 점으로 더욱 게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해진 일정에 자동으로 진행되는 리그입니다. 직접 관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은 포메이션 조정, 전술 조정, 상대 정보 보기가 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진행되는 리그이다 보니 크게 관여를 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일, 이 보상과 같은 리그 경기 일정을 통해 티피를 받을 수 있으며, 리그 보상으로 순위 보상, 최우수 득점 선수 보상, 경기 보상, 연승 보상과 같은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포메이션 및 전술을 잘 설정해 놓으시길 추천합니다. 피파 모바일에서 선수 개개인의 종합 능력치와 이를 훈련, 진화관리를 소홀히 한다면 오버롤 지표 점수에서 앞서고 있음에도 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방향으로 잘 육성한 선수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수 능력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훈련, 강화, 진화, 스킬 부스트의 방법이 있습니다. 강화와 동일한 방식이지만 다른 점은 강화와 다르게 해당 엑스피만 맞춰주면 백 퍼센트 성공이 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엑스피를 올리기 위해서는 해당 포지션에 맞는 선수 또는 엑스피 카드로 훈련 경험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피파에서 가장 긴장되면서도 빠질 수 없는 부분이겠죠. 강화 방식은 브론즈에서 마스터 강화 재료를 통해 선수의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훈련과 다른 점은 성공 기회가 주어져 백 퍼센트 성공하지 않아 이 점이 피파 모바일에서 가장 긴장되는 순간일 것 같습니다. 만약 강화 재료가 없더라도 에프브이를 통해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해당 스킬에 선수 능력치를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사십육 개의 부스트 중 해당 부스트가 있다면 레벨업이 가능하고 해당 능력치 상승 이외에도 감독 레벨업에 큰 도움이 되어 잊지 말고 꼭 레벨업 해주시길 바랍니다. 피파포를 즐겨했던 유저로서 과연 모바일 버전에서는 기존 재미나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현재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벌써 평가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만 쇼케이스에서 당첨 포부를 밝힐 정도로 모바일만의 공격 모드와 같은 색다른 재미와 기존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정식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불편사항이 있지만 우선순위에 따라 차근차근 고쳐나가겠다는 발표가 있었으니 개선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 겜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